춘봉텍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도 그랬겠지만 이 전기기능사라는 자격증을 따면서 좀 약간의 환상이 MSG를 학원에서 많이 넣는 경향이 사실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정확하게 얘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전기기능사를 따기 전에 솔직히 뭐 경력이라는 게 뭐 어디 전문적인 업종에 대한 뭐 전문직 인력의 경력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불안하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생활을 시작을 하면서 이 경력이라는 부분을 새롭게 타파를 할 만한 뭔가 자격증, 뭐 뚜렷한 자격증 이걸 생각하다 보니까 전기기능사가 정말 많이 알려진 그런 기능사 중 가장 알려진 자격증이다 보니까 이거를 취득을 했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 전기기능사에 대해서 많은 환상이 가지고 계실 건데, 인터넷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다 보면 가장 전기기능사에 대해서 검색을 하면서 가장 높은 검색 관련 검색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전기기능사의 연봉이에요. 전기기능사 연봉입니다. 이 전기기능사 연봉, 그러니까 얼마나 벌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겠다, 약간 이런 개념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정확한 거긴 한데, 전기기능사를 땄다고 해서 연봉이 막 엄청나게 높질 않아요. 이거는 아닙니다. 이 전기기능사를 안 따도요, 전기를 할 수 있어요. 전기에 관련된 회사 있잖아요. 전기공사 회사는 전기공사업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이 전기공사업을 가지고 있는 회사에 들어가서 일정 연차를 계속 연차가 올라가면서 4대 보험을 내고 있으면요, 일정 연수가 되면서 전기공사 수첩이라는 게 나와요. 전기공사 수첩. 이거를 학원에서도 잘 얘기를 안 해주는 것 중에 하나 이 전기공사 수첩인데, 요거는 전기공사 업체에서 연차가 올라가면서 초급, 중급, 고급, 그리고 특급 이렇게 급수가 올라가요. 이게 뭐냐면 다룰 수 있는 공사를 할 수 있는 급수가 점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키로수 자체가 더 높은, 그러니까 좀 더 특급으로 올라갈수록 좀 더 높은 단계의 공사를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나는 기술업자다, 기술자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초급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요것도 잘못 알고 있으면 안 되는 거를 하나 얘기를 드려볼게요. 자, 어떤 거냐면 전기공사 수첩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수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전기공사 수첩을 가지고 있다 해서 이걸 내가 공사 프리랜서를 할 수 있다? 이건 아니에요. 이 프리랜서라는 거를 뭐 딸딸이 공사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공사를 누군가가 나한테 뭐 배선공사나 이런 걸 맡길 때 이 전기공사 수첩 초급, 중급, 고급, 특급을 가지고 있다 해서 내가 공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을 받는 건 아니에요. 어떤 거냐면 공사를 수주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사를 수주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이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공사 기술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초, 중, 고급, 특급의 수준에 맞춰가지고 이 공사 업체에서 이런 기술자를 데리고 있어야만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수준의 전기공사를 할 수 있다. 이 의미인 거지, 이 전기공사 수첩을 가지고 있다 해서 공사를 내가 직접 받아서 내가 공사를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이 전기기능사를 따잖아요. 기능사를 따서 할 수 있는 거는 솔직히 전기기능사를 활용을 한다라는 부분에서 딱 했을 때 두 가지 취업 자리가 있어요. 우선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월급은 솔직히 이 두 가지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전기기능사 가지고 할 수 있는 첫 번째는 시설관리. 시설관리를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좀 전에 얘기드렸듯이 전기공사 관련된 회사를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처음에 조금 센 건데, 이 전기공사에 관련된 회사를 가려고 그러면 꼭 전기기능사를 가지고 있어야 되냐? 꼭 그건 아닙니다. 만약에 누가 전기공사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야, 사람 하나 더 필요하니까 한 명 더 구하자 했을 때, 내가 그 원래 기존에 일하는 사람이, 아, 이 친구가 되게 좋고 성실합니다. 좀 한번 써보시죠 해가지고 나를 스카웃이 된, 스카웃은 아니죠. 그냥 어쨌든 나를 불러서 가서 일을 배우기 시작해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전기공사 수첩 초급은 없어요. 하지만 전기공사 일을 배울 수는 있고 월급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전기공사 수첩 초급을 아까 얘기했느냐? 전기공사 수첩 초급을 바로 내가 현장에서 일을 하지 않은 특정한 경력이 없는 상태에서 초급을 바로 받으려면 전기기능사, 이 전기기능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하고 전기공사 협회에서 주관을 하는 일정의 교육을 받으면 전기공사 수첩 초급을 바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의 장점은 전기공사 수첩 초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구하는 전기공사 업체에 바로 취직을 할 때 이 전기공사 수첩 그리고 전기기능사 자격증이 한 가지의 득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실제로 전기기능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랑 비교를 한다 그러면 한 3년에서 4년차 되는 사람과 같은 연봉을 받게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연봉 자체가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보다 연봉이 조금 더 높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자, 여기서부터 다시 얘기를 또 할게요. 자, 새로운 페이지로 다시 얘기를 드려보면, 자, 전기 관련 시설 관리 요즘 취직을 많이 하는 편이고, 그 기존의 전기 공사업체 이쪽으로도 이제 전기기능사를 가지고 이제 많이 취직을 하시는데, 자, 이 전기에 가지고 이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취직을 하시는데, 연봉, 아까 처음부터 얘기 드렸던 건 연봉이에요. 연봉이 얼마나 될 것인가. 진짜 최초 내가 전기에 대한 경력이 없다, 그냥 그런데 내가 전기기능사 자격증만 땄다, 야, 이 기준에서 그냥 딱 초봉으로 들어간다고 쳤을 때 솔직히 거의 동일해요. 거의 동일하고 어떤 경우에는 이 시설관리 쪽이 좀 더 높아요. 오히려 공사업체에서는 당장 현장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전기 기능사만 딴 사람은요, 현장에 바로 갔을 때 할 수 있는 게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거의 제로에 가깝고 실질적으로 뭐 하나를 맡기기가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아예 경력이 없는 사람도 이 전기 시설관리 쪽에서 그냥 머릿수 채우면서 딸랑딸랑 다니는 것도 어차피 월급 채우면서 있는 그런 자리를 갈 때는 이거나 저거나 생각했을 때 시설관리 쪽이 좀 더 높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솔직히 이 시설관리 쪽이 월급이 높지가 않아요. 거의 최저임금에서 최저임금에 조금 더 높은 정도? 그러니까 업무 퀄리티는 낮은데 어쨌든 시간적인 대비, 시간 이제 출퇴근 시간 대비, 뭐 야근 수당 대비, 뭐 이런 거 다 따진다고 했을 때 거의 최저임금에 가깝다라고 좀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이 시설관리 쪽에 좀 폐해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특수시설관리가 아니라 정말 아주 일반적인 시설관리 수준이고요. 여기서 좀 등급이 높은, 만약에 전공자들이 가는 좀 특수한 시설, 특수한 레벨의 시설 관리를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삼성 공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전공자들만 뽑는 이제 하이 레벨의 이제 특수한 기술을 다루는 건물들에서 정말 이거를 그런 데는 그냥 고졸이 아니라 대졸들 위주로 많이 뽑고 뭐 이런 데도 있어요. 그런 데는 정직원으로 뽑고 외주로도 하지도 않는 데들도 있어요, 아직까지도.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정말 하이 레벨의 약간 그냥 전기기능사를 따서 바로 취직할 수 있는 그런 시설 관리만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월급 자체가 초봉은 솔직히 이 시설 관리 쪽이 조금 더 높다. 그런데 여기서 1년차, 2년차, 그리고 3년차, 그리고 그 이상 넘어가면서 아까 얘기 드렸듯이 전기공사업체에서 일을 하다 보면 전기기능사를 가지고 일을 하면 전기 초급 수첩, 전기공사 수첩이 나와요. 공사 수첩. 이거를 전기기능사를 땄기 때문에 바로 내가 교육만 받고 신청을 하면 돈이 듭니다. 근데 요때 바로 첫 해에 초급이 나와요. 그러면 초급에다가 이제 그때부터 경력이 붙으면서 중급, 그리고 또 경력이 붙으면서 고급, 계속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없이 시작하는 사람은 이게 3년인가 4년차가 돼야, 5년차인가 하여튼 그 정도가 돼야 초급이 전기기능사 없이는 나오는데, 그거를 전기기능사 하나 땄다는 이유로 초급을 바로 발급을 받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시간, 이렇게 총 넘어가는 시간이 몇 년이 더 확 주니까 그거만치 인정을 받는 이 급수가 빨리 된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전기기능사를 가지고 전기공사 업체에 들어가면은 이게 솔직히 메리트가 없지는 않아요. 그래서 연봉 자체가 처음에 없는 사람보다는 조금 뭐 한 1, 20만 원 더 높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일을 어느 정도 커버를 하느냐에 따라서 올라가는 거긴 한데, 기본적으로 초급 수첩을 가지고 보유하고 일을 시작을 하는 게 이 전기공사업체 쪽이다. 그게 전기기능사를 따고 입사를 했을 때 초봉에 관련이 된다. 그런데 이 초급을 가지고 있다 한다 한들 대체적으로 얼마를 주냐. 정말 작은 전기공사업체에 갔을 때 연봉 3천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연봉 3천도 안 되는 데서 정말 많이 구하고, 보통 주 6일입니다. 주 6일에 연봉 3천이 안 돼요. 그런 데들 아직까지도 많고, 이 시설관리 쪽은 딱 정해진 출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은 주 5일. 근데 이 전기 쪽은 이 주간직이 없어요. 주간직이 없고 그냥 주야 교대직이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교대 로테이션 업무를 전기 쪽은 무조건 하는 위주고, 좀 특수한 케이스의 건물들이 주간직으로 가끔 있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이 전기 기능사 가지고는 선임권이 없죠. 이 선임이 없고, 선임 자체를 걸려 그러면 산업기사나 기사 이상을 따야, 산업기사, 최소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뭐 기술사 이걸 가지고 있어야 전기 선임을 걸 수가 있다 보니까, 이 기능사는 솔직히 그냥 자격증을 가지고만 있으니까 입사를 할 때 도움은 돼요. 솔직히 면접 기준 자체에 전기 기능사를 가진 사람을 구하고 싶다라고 하는 케이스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지금은 거의 다 전기 쪽으로 구할 때는 전기 기능사는 거의 필수가 됐어요. 근데 예전에는 전기 기능사 없는 사람들 주로 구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전기 기능사라도 있어야 전기 관련된 시설 관리 쪽으로 입사가 가능하다. 근데 이제 초봉 얼마나 되냐? 솔직히 여기는 주 5일 기준 정도 이제 시간으로 다 따지고 했을 때 그냥 기본적으로 연봉 3천 내외 요 정도를 기본으로 요새 이제 조금 잡히고 있고요. 예전에 이거보다 낮아가지고 2800 막 이 정도로 기본으로 잡는 데도 있었지만, 지금은 뭐 야간 수당 뭐 솔직히 엎어라 덮어라 하면서 야간 수당은 솔직히 의미가 없이 매겨지고 있는데, 보통 그래도 연봉 3000 정도를 하는 게 전기 시설 관리 쪽, 그리고 좀 더 이제 좀 빡세게 로테이션이 되는 업무를 하는 데들이 여기서 3500. 근데 이 3500으로 가까이가 되면은, 3500이 되면은 이제 문제가 그거죠.
35,000원 줬는데 3,500. 자, 3,500이 되면은 이제 그만큼 근무 시간이 많아지는 경우가 이 전기 기능사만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이제 전기 이제 타임이 좀 길던지 야간 수당을 좀 많이 쳐주던지 하는 경우가 이제 한 3,500 주는 경우, 이제 이런 경우인데 보통은 3,000 내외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것도 솔직히 지방마다 다 틀려요. 일할 사람이 많은 지역이냐 없는 지역이냐, 그리고 직영으로 이제 구하는 직원이냐 아니면 외주 업체에서 별도로 외주 직원으로 들어가는 거냐. 그러니까 한 번 더 떼어먹고 주냐 바로 주냐에 따라 가지고 이 3,000이 될 때도 있고 3,500이 될 때도 있고 이 차이도 생겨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케바케인데 전기 시설 관리 쪽은 거의 90% 이상이 솔직히 외주 업체에서 다 사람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약 3,000 정도 연봉을 생각하시면 되고, 전기 공사 수첩을 활용을 할 수 있는 초급으로 시작을 하는 전기 기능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전기 공사 업체에 취직을 하셨을 때 초봉이 이제 아무것도 내가 실무를 제대로 커버를 못한다라는 기준에 넌 좀 더 배우면서 가야 돼 하면서 했을 때 주 6일에 한 3,000 정도, 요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전기공사 업체는 그만큼 주 6일에 3,000이지만 3,000이 안 돼요. 솔직히 3,000 미만이에요. 미만 3,000이 안 돼요. 근데 왜 하냐? 1년, 2년, 3년, 4년 계속 연차가 올라갈수록 솔직히 1년에서 2년 사이에 대부분 연봉이 좀 올라요. 진짜 일을 못하는 수준이 아니면 1년에서 2년 사이에 연봉이 여기서 여기까지 좀 한번 빵 뛰고 한번 또 빵 뛰고 빵 뛰고 이게 연차에 따라 가지고 빵빵 올라가요. 그러니까 내가 일을 어느 정도 커버하면서 따라갔을 때, 이럴 때 뭐 한 5년에서 7년 정도 됐을 때는 어느 정도 연봉이 빠르게 올라가서 뭐 중급이 이제 어쨌든 그때 되면 중급이 되니까 그러면 전기공사 수첩 중급을 가지고 다른 데 이직도 할 수 있고, 이직의 폭도 넓고 자리도 많고 뭐 원하면 프리랜서로 일당직으로 바꿔서 할 수도 있지만, 보통 이 공사 수첩을 가지고 계시고 어느 정도 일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 일당직으로 잘 안 다니시더라고요. 그냥 회사, 이 공사, 전기 공사 업체도 좀 큰 데들이 있어요. 그런 데는 일이 계속 이어지는 데들이고 현장을 하나만 돌리는 게 아니라 이쪽 동네, 저쪽 동네, 저쪽 동네, 저쪽 동네 현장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데, 전기공사라는 게 한 건물을 지을 때 풀로 계속 일이 있질 않고, 요 작은 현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일을 하면 어느 정도 며칠 정도는 전기공사가 들어갈 일이 없는 경우도 생기고, 그러면 다른 현장으로 이렇게 로테이션도 될 수 있는 정도로 법인 공사업체들은 이제 좀 크게 수주를 계속 받다 보니까 이런 데서는 로테이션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직원들이 계속 일을 돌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데들은 그만큼 고액 연봉을 주면서 이 고급이나 특급을 가진 이제 기술자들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연봉은 협상이 돼요. 연봉 협상의 기회가 와요. 그러니까 이 연봉 협상이라는 것까지 하고 싶다라면 전기공사업체를 가셔야 돼요. 조금 힘드시더라도 전기공사업체를 가셔서 계속 인력에 맞게 내가 기술도 개발을 하고 자꾸 일을 배우면은 연봉 협상까지 갈 수 있지만, 솔직히 이 시설 관리 쪽은 정말 정확하게 그냥 정해진 내가 일을 더 잘한다 못한다의 기준이 없이요. 그냥 정해진 월급이 딱 있어요. 그냥 너는 얼마짜리야. 월급 딱 너는 연봉 얼마야. 상여급 같은 것도 없고요. 보너스 없고요. 그냥 연봉 끝. 연봉 끝. 근데 이 공사업체 쪽은 그 사람의 할 수 있는 정도, 업무를 커버하는 정도, 그 사람의 능력, 이거에 따라 연봉 협상이라는 거를 해마다 하고, 안 맞으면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또 그리고 뭐에 따라 가지고는 이 정도 급수가 되니까 이 급수에 맞는 거를 구하는 데를 또 찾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메리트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솔직히 이 공사업체 쪽을 갔다가 여기서 시설관리 쪽으로 가는 건 쉬워요. 정말 정말 쉬운데, 시설관리 쪽에서 오래 있던 사람은 전기공사업체 절대 못 가요. 안 맞아요. 할 수 있는 게 없어. 시설관리에서 10년 일을 했어요. 전기공사업체에서요 5개월 일한 사람하고 같은 수준이 될 수 있어요. 저 진짜 좀 손 빠르고 잘하는 사람들은 전기공사업체 가지고 5개월만 하면요, 시설관리업체에서 한 10년 한 사람하고 같은 레벨로 일을 해요. 그만큼 전기 시설관리 쪽 업무는 되게 단조롭고 그냥 정말 단순한 수준을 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관리 쪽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연봉이 정해져 있고 낮아요. 대신에 몸이 시설관리 쪽은 편하고 전기공사업체 쪽은 춥고 덥고 뭐 어쨌든 뭐 비 오고 뭐하고 해도 밖에서 일을 해야 되고, 다 이런 장단점이 너무 극명한 거죠. 그러니까 연봉으로 따졌을 때 어떤 분들이, 제가 이 영상을 왜 만들었는지 마지막으로 얘기 드리고 끝내려고 하는 이유가, 네이버에서 연봉을 전기기능사 연봉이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나오는 얘기들이 좀 터무니가 없어요. 그냥 전기기능사를 따면 연봉이 5천이래요. 야, 전기기능사 따고 연봉 5천 주는 데를 본 적이 없어요. 전기기능사만 가지고 갔는데 초봉 연봉 5천을 준다는 데는 없어요. 아무리 못해도 전기기능사 따고 공사업체를 가셔도 몇 년은 최소한 하고서는 연봉 5천이 간신히 될까 말까인데, 뭐 초급 이거를 따면은 연봉 5천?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간혹 가다가 학원에서도 상담하시는 분들이 현장을 아예 모르시고 취업만 시키지 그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이 얼마를 받는지 며칠을 일하는지 이런 것도 아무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학원에 계신 분들 가끔 있거든요. 솔직히 가끔 아니기도 한데 그런 분들하고 저도 예전에 상담을 하다 보면 느끼는 게 정말 현장 자체를 모르고 현장에 돌아가는 이걸 아예 모르시다 보니까 상담을 잘못해 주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실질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끄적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기능사의 연봉은 솔직히 그냥 초봉으로 생각했을 때 3,000부터는 받을 수 있다로 시작을 하시되, 이게 정말 뭐 특별한 대우를 받는다? 뭔가 그런 거는 정말 바라시지 마시고 취직을 하셔야 되는 게 전기기능사입니다. 뭔가 조금이라도 나으려고 하면 기사까지는 최소한 받으셔야 되고요. 전기기사도 솔직히 너무 많고 세고 센 게 전기기사라 솔직히 지금 전기기사를 따셔도 어디 가서 대우받기는 정말 힘들어요. 다음에는 뭐 전기기사 쪽에 대한 얘기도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요. 오늘 춘봉텍의 전기기능사 연봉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들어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